서울 아파트값이 하락하고 청약도 시들하다는 뉴스 보셨나요? 상반기까지는 시세보다 싼 매물만 팔리는 급매물 장세가 유지된다고 하는데요. 움츠렸다가 뛰면 더 높이 오를 수 있는 건 다들 아시죠? 오늘도 알찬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은 위례 신도시의 3.5배, 광교 신도시의 5.5배 규모로 수도권 남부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곳 동탄 신도시에 들어서는 복합오피스 동탄 레이크원을 분석해 볼 건데요. 동탄2 신도시는 7개 특별개발구역으로 계획된 도시답게 완벽한 자족기능을 갖춘 거점 도시로 특화되어 있어요. 바로 이곳에 SK 에코플랜트가 지하 1층, 지상 15층, 총 1095실의 규모로 동탄호수공원 레이크 에디션 오피스를 선보입니다. 지금은 서울 디지털밸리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구로공단은 다들 아시죠? 반월, 구미, 시화 등 많은 공단들이 노후되어서 새롭게 리모델링이 진행되기도 하지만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옛말이죠. 이젠 복합 오피스가 대세거든요. 요건 뒤에 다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동탄 신도시에도 커뮤니티 시범단지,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문화디자인 밸리, 동탄 테크노밸리, 신주거 문화타운, 의료복지시설과 함께 waterfront 컴플렉스 구역이 설정되어 있고요. 여기 다양한 인프라가 밀집한 동탄 호수공원 앞에 알찬 복합오피스 동탄 레이크원이 2월에 분양을 시작한답니다. 다른 신도시보다 최대 5배 이상 넓은 면적과 거주인구 41만 명의 동탄 신도시는 경부고속도로, 동탄트램, 동탄대로 등 교통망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수도권과 충청권, 호남권에서도 접근이 좋은 프리미엄이 있는 곳이죠. 위쪽에는 70만 평의 삼성전자 나노시티가 떡하니 버티고 있고 동탄 IT단지, 일반 산업단지 등 100만 평 이상의 업무시설에는 많은 기업도 유입이 되니 이보다 좋은 환경은 찾아볼 수 없을 겁니다. 여기에 복합상업시설인 레이크꼬모와 수영장, 인피니티풀, 루프탑 등이 있는 센텀폴리스, 프라자 상업구역까지 호수공원 앞에 친환경 프리미엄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트리플 다음이 쿼드러플, 그 다음이 뭐더라? 아, 퀸튜플! 동탄 레이크원은 바로 퀸튜플 역세권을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수서까지 17분, 평택까지 8분, 부산까지는 78분이면 도착하는 SRT도 있고요. 동탄트램, 분당선, 인덕원 구간과 GTX-A까지 개통되면 강남 삼성역까지 19분이면 갈 수 있는 사통팔달의 퀸튜플 역세권으로 광역 허브 도시가 완성되죠. 또 하나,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완공되면 수도권 남부 최대 규모의 쇼핑문화 중심 도시가 된답니다. 화성뿐만 아니라 수원, 안산, 오산, 평택, 안성에 사는 분들까지 다 와서 쇼핑과 문화를 즐긴다 이거죠. 왜냐? 경제력과 구매력이 높은 3040 세대와 1, 2인 가구가 중심이 된 젊은 도시가 바로 동탄 신도시거든요.
1인 창조기업이 5년 사이 2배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이전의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명함도 내밀지 못해요. 왜냐? 부족한 것도 많고 제한도 많고 무엇보다 일하고 배우고 즐기고자 하는 청년들의 정주 여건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나온 대안이 바로 복합 오피스죠. 동탄 레이크원 같은 복합 오피스는 복층 구조의 휴게 공간과 샤워실, 화장실이 있어 단순 사무 공간만 제공하는 지식산업센터와는 그 결이 달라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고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뿐만 아니라 개인도 투자할 수 있고요. 업종의 제한도 없기 때문에 유튜버, 1인 창업기업까지 누구나 입주할 수 있거든요. 투자만 하면 전문업체에서 위탁관리까지 하니까 신경 쓸 게 없죠. 다양한 수요층이 많기 때문에 공실 리스크도 없고 주거시설 대체 상품으로도 가능하니까 환금성까지 최고! 동탄 레이크원 내부는 각 호실마다 화장실과 샤워시설이 있기 때문에 업무의 능률은 저절로 올라가고 휴식까지 취할 수 있어 워라밸 그 자체예요. 거기다 80% 이상의 호실에서 프리미엄 호수뷰를 볼 수 있고 계단형 광폭 테라스는 동탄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의 능률을 높여주는 private phone booth, 라이브 방송 스튜디오, 공유 주방, 피트니스 센터까지. 와, 진짜 소개하다 보니 저도 청약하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냉장고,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등 빌트인 가전까지 제공되니까 진짜 몸만 들어가면 될 정도네요. 동탄 레이크원은 완화된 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제1금융권에서 60%까지 대출이 가능하고요. 부동산 규제가 없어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 없이 투자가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배후 수요나 광역교통망은 기본에다가 공급 제한, 상품 희소성, 안정적 자산 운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홍보관에 많은 사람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사업자 등록을 하면 취득세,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고 종부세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묻고 더블로 가! 이것은 바로 동탄 레이크원이다 이거죠. 자세한 사항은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로 문의하시고요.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홍보관을 방문하실 분들은 사전에 예약을 하셔야 가능합니다. 이상 슬기로운 분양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